아, 아, 안녕들 하셨는가? 어김없이 찾아온 이야기 시간! 어서들 앉으시오. 오늘은 소인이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주지. 엘리아스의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 교주님의 이야기. 모든 것은 불타는 요정왕국에서 시작되었다오. 하늘로 치솟은 왕국을 덮친 화마. 그보다 더 밝고 찬란한 빛이 하늘에서 내려왔지. 그렇소. 그것이 바로 교주님이었소. 교주님은 정신을 차리자마자 지엄하신 요정 여왕님을 구출하셨고 수인마을을 좀먹어가던 사악한 불량식품을 퇴치하셨지. 그리고 이어진 엘프들의 음모. 요정 수인들과 힘을 합쳐 그들을 물리치고 무릎 꿇리시며 엘리아스의 새로운 질서를 세우셨지. 아, 하지만 고난은 끊이지 않는 법. 정령들을 혼란에 빠뜨린 유령들의 계략, 정령산을 무너뜨리려던 용족 동굴의 위기, 그리고 그 뒤에서 모든 것을 조종하던 마녀. 교주님께서는 차근차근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며 한때 적으로 마주쳤던 그들을 모두 친구로 만드셨지. 처음부터 지금까지 엘리아스를 화합의 시대로 이끄신 교주님. 그 모든 과업을 마치신 후 원치 않았던 시련을 겪으시면서도 그 험난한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만의 빛을 지키셨던 교주님. 언제든 우리가 기댈 버팀목이 되어주셨으며 언제든 우리도 그분의 버팀목이 되어주며 교주님이 만드신 이 새로운 화합의 시대, 우리 함께 그 시대에 걸맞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안녕하시오, 안녕하시오. 소인 에피카라하오. 여러분에게 멋진 이야기를 전해줄 이야기꾼이지. 자, 준비되셨소? 그럼 어디 한번 이야기 속으로 여행을 떠나봅시다. 교주님이 열어주신 대화합의 시대. 그 행복한 시간, 지하 어딘가에서 기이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지. 책에서 튀어나온 기괴한 존재들. 그 첫 번째는 바로 가짜 교주! 한 마녀가 무심코 책장에 꽂아두었던 일지. 그곳에서 튀어나온 이 소름 끼치는 괴물. 괴물은 홀린 듯이 어두운 지하를 뛰쳐나왔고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요정여왕을 찾아갔다오. 그리고 그곳에서 요정여왕을 만나 악독한 짓을... 음, 아, 악독한 짓을.
에르핀, 이번엔 이거하고 놀자. 에르핀, 이번엔 저거하고 놀자.
응, 좋아. <laughs> 예, 켜줘. 생각보다 후둔한데 소인이 대본을 잘못 가지고 왔나? <clears throat> 하지만 괴물은 진짜 괴물! 아, 아, 아니, 진짜 교주님과 마주쳤을 때 자신의 운명을 직감했다오. 자신이 가짜라고, 자신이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교주, 에르핀을 지켜줘. 친구잖아. 우린 교주니까.
한낱 일지에서 태어난 괴물의 마음이 꼭 추악하리란 법은 없는 것일까? 가짜 교주, 아니 일지 속의 교주는 그렇게 우리에게도 교주님에게도 잊을 수 없는 아련한 교훈을 주고 사라졌다오. 안녕하시오, 안녕하시오. 소인 에피카라하오. 여러분에게 멋진 이야기를 전해줄 이야기꾼이지. 자, 준비되셨소? 그럼 어디 한번 이야기 속으로 여행을 떠나봅시다. 교주님이 열어주신 대화합의 시대. 그 행복한 시간, 지하 어딘가에서 기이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지. 책에서 튀어나온 기괴한 존재들. 그 두 번째는 바로 존재의 유령이었소. 유령들은 그 존재를 보자마자 벌벌 떨 수밖에 없고, 정령들은 그 존재를 보고 정줄을 놓고 기절했다오. 온 엘리아스가 그 존재감 때문에 대혼란에 빠지려 할 때 요정왕국에 비쳤던 서광처럼 교주님께서 나타나셨지. 유령 늪에서 정령산으로 존재의 유령을 악착같이 쫓아가신 우리 교주님. 마침내 마녀왕국에서 그 존재를 묶어두고 마녀들과 함께 힘을 합쳐 그 사악한 유령을 물리쳤다오. 하지만 너무 안심하지는 마시오. 아직도 엘리아스 어딘가에 숨어 지낸다고 하는 그 유령은 언제 어디서 그대들과 또 마주칠지 모르니 기이한 푸른 불꽃이 보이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잉! 도망쳐야 한다오!